갓소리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바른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바로 교리. 이것을 혼합시키는 것이 혼합주의죠. 혼합주의라는 것은 진리와 비진리가 섞여 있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거짓된 교리와 거짓된 성경 해석을 믿는 것이 혼합주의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로잔 대회나 천이십칠 연합집회처럼 거짓된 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그들의 거짓된 신앙도 참된 신앙인 것처럼 인정해주는 자세, 이것도 혼합주의죠. 온라인상에서 교제도 마찬가지예요. 또는 성도들이 세속적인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런 유혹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영적 간음 상태도 혼합주의라고 할 수 있죠. 먼저 로잔 대회나 천이십칠 연합집회 등을 살펴보면 어떤 은퇴 교수는 신앙고백서를 인용하면서 이런 집회에 참석하고 불참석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것은 그것은 정상적인 교회들의 모임일 때를 말하는 것이고 교리가 다른 혼합적인 집회는 참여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해야죠. 또 어떤 부류는 양비양시론적으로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말하면서 동성애는 막아야 되지만 참석자들이 썩 내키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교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도덕적인 면을 말하면서 애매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세 하나를 봐도 교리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없으면 저렇게 물에 물탄 듯 행동을 할까 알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음식이나 물컵에 독약이 영 점 일 퍼센트가 있는데 잘 골라서 마시라고 사랑으로 권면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참석을 권하는 자들이나 참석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고 말하는 자들이나 모두 영적 맹인들 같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독이 아주 조금 있으면 그것을 먹으라고 하겠습니까? 근처도 가지 말라고 하고 쓰레기통에 버리겠죠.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 어떤 정치 체계나 음모론, 유형적인 교회라는 단체를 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집회에 참석해도 괜찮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근처에도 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든 말든 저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도 아니고 영적인 유익도 없이 오히려 혼합의 물결에 빠지는 것밖에 될 것이 없습니다. 그걸로 차별금지법을 막는다? 아니요. 그냥 제가 가서 국회의원들 설득하는 것이 더 빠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치인들과 조용히 대화하며 설득하는 방법을 포기하고 평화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런 팽팽한 긴장감을 두고 교인들을 선동해야 자기들에게 유리한 정치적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또 자기들의 입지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속마음으로는 이런 문제가 계속 풀리지 않길 바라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한 문제를 바라보면서 갈라지는 영적 안목 속에 참된 종과 물탄 듯 행동하고 교단, 친분 생각하며 말 한마디 못하는 구경꾼과 선동하는 거짓 선생들이 여러분 눈에 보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영적 안목이고 구원의 증거입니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나라가 비참한 상황에 빠져 있음에도 이들은 하나님께 순결한 마음으로 구원과 도움을 호소하지 않고 이방인들과 결탁하고 동맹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마치 거짓된 교리든 이단성 있는 자든 상관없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인간의 힘으로 뭉치는 지금 교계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죠. 그들은 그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믿고 있는 그 마음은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깨닫지 못하고 죽을 때 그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그 끝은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겠죠. 또한 칼빈주의와 알미니안주의 둘 다 괜찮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특히 네이버 블로그에 보면 기말 목사 같은 스타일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알고 믿는다는 것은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성경의 구십구 퍼센트를 아주 바르게 믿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그 사람이 창조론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인가요? 아니면 성경의 구십구 퍼센트를 바르게 믿어요. 그런데 존 스토트처럼 영원 멸절설을 믿는다거나 지옥을 안 믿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 맞을까요? 정말 회심하고 구원받은 사람은 그렇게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창조의 확신과 지옥의 확신이 있겠죠. 당연한 거죠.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거듭나고 회심한 사람은 이 칼빈주의 오 대 강령이 삶 속에서 반드시 진하게 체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체험이 없이 지식적으로 성경을 접한 알미니우스처럼 다른 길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도 구원받았다고 안정을 시킨 것이 알미니안주의입니다. 그런 길로 간다는 것은 큰 구렁텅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길 다 맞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 눈에는 그것이 균형 잡힌 것처럼 착시 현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말이죠. 그것이 믿음의 도, 구원의 도를 모르니까 속는 거예요.
그리고 정작 중요한 것들을 대충 덮고 교계만 비판한다거나 삶 속에서 문제만 해결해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눈을 또 한 번 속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소경으로 살다가 멸망의 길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심이 중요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돼야 같은 진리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상한 유튜버 보고 있는 분들, 정치적인 내용 따라가면서 이단적인 채널, 특히 우파 채널 보시는 교인분들, 그분들은 진리를 모르니까 그런 것에 빠지는 것이라니까요. 자유주의적인 채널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속에 거짓된 것이 있는지 확인도 안 하고 분별도 안 되고 따라가면서 양다리 걸치고 있잖아요. 절대 못 끊잖아요. 이미 친해졌으니까. 그래서 당신은 주님보다 그 사람을 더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혼합주의입니다. 진리를 모르고 확신이 없으니까 보이는 증상들입니다. 그런 분들 지옥 갈 수 있다니까요. 억지로 말리고 싶지는 않은데 혹시라도 알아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분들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구원에 대한 혼합주의에 대한 말을 하는데 이런 것도 안 믿을 거면 뭐하러 구독하고 있나요? 제 옆에서 지옥 가지 마시고 다른 데로 가시길 바랍니다. 존 칼빈은 예정론 하나를 잘못 얘기해도 그런 자들을 신성 모독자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보편적인 교회에서 말하는 믿음과 하는 행동들을 종교개혁자들이 봤다면 뭐라고 말했을까요? 다가오는 종교개혁주의를 기념하기 전에 더욱 그들의 정신을 생각하고 본받는 시기가 되시길 기도합니다.